자, 21번. 우리 교재에서는 21번이고 기출문제는 2006년 9월 평가원 문제죠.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면 이렇게 되어 있고 1, 1 이렇게 되어 있고 여기 이렇게 되어 있고 또 어떤 fx 함수가 5분의 1의 y절편을 가지면서 다음과 같이 그려져 있다라고 되어 있어요. 조건이 나와 있죠. f'이 0보다 크거나 같고 f0은 5분의 1이고 f1은 1이다 라고 정확히 주어졌습니다. 자, 기역번 f'이 5분의 4인 x가 열린 구간에서 0, 1에서 존재한다. 자, 지금 기역번 보면 조금 의외의 숫자가 있지 않아? 5분의 4라는 이런 의외의 숫자가 있어요. 그쵸? 평가원 기출에서 수능에서는 이런 숫자는 다 의미가 있어. 그냥 막 주어지는 숫자가 아니라. 자, 보면 5분의 4는 1에서 5분의 1을 뺀 요 길이가 5분의 4입니다. 그죠? 자, 그러고 등호는 좌우가, 등호뿐만 아니라 부등호도 마찬가지죠. 좌우가 어떤 관계야? 같은 의미를 가져요. F'은 뭐야? 접선의 기울기지. 그럼 우변도 기울기의 의미를 가져야 돼. 오케이? 기울기의 의미를 가져야 되기 때문에 얘를 이 길이로 보지 않고 기울기 의미를 주기 위해서 x의 변화량을 1로 보면 지금 이 점에서 주어진 점까지 이은 요 직선의 기울기가 되겠죠. 5분의 4라는 이 값의 의미가. 그쵸? 자, 그러고 나서 봤더니 평균값 정리에 의해서 어떻게 돼? 이 파란색 직선과, 왜 갑자기 파란색이 안 나오네? 자, 파란색 직선과 지금 여기 있는 이 파란색 직선과 여기 평균값 정리에 의해서 이 접선의 기울기를 갖는 5분의 4가 나오겠죠. 그쵸? 평균값 정리에 의해서 연속이고 미분 가능하잖아요. 그쵸? 니은번.
자, 니은번 다음 등식이 성립하냐 라고 봤더니 0부터 1까지 fx dx는 어디야? 여기죠, 여기. 그쵸? 5분의 1부터 1까지 그 역함수의 적분한 부분은 지금 빨간색으로 색칠한 부분들이죠. 이 색칠한 부분들의 합이 어떻게 돼? 삼각형의 넓이잖아. 그래서 1 곱하기 1 해서 니은번 맞습니다. 자, 요렇게 되어 있는데 y는 f, f 함수를 봐라 라는 거죠. 얘가 g네요, g. G. 그쵸? 자, 자기 자신을 합성한 그래프 어떻게 그려지냐면 y는 x 증가하는 함수에 대해서 자기 자신을 합성하면 이 y는 fx랑 만나는 점은 반드시 그 점을 gx는 지나게 돼요. Gx는. 오케이? Gx는 반드시 그 점을 지나게 되고, 여기 y는 x보다 위쪽은 더 위로 올라가. 더 위로 올라가고요. 아래쪽은 더 내려갑니다. 선생님 왜요? 그 부분은 이 문제풀이 끝나고 설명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파란색으로 그린 그래프가 이 gx 함수 그래프예요. 자, g'이 1이다 라고 나왔어. G'은 접선의 기울기죠. 그럼 1의 의미도 그냥 1이 아니라 접선의 기울기의 의미를 갖도록 확인을 해봐야 돼. 자, 얘가 접선의 기울기가 1이죠. 그쵸? 이 기울기랑 같은, 얘랑 같은 기울기를 갖는 접선의 방정식이 존재하죠. 뭐야 이게? 평균값 정리잖아. 그쵸? 자, 왜 자기 자신을 합성했을 때는 이렇게 그려지는지에 대해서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